저기요.
음, 어.
혹시 수학 당근?
어, 네, 맞습니다. 잘 찾아오셨네요.
네, 중학교 수학을 잘할 수 있는 물건들을 무료로 나눔해 주신다고 해서 왔는데.
바로 이 물건들이죠. 자,
아, 네, 고맙습니다.
자녀분들이 중학생이신가 봐요.
네, 이제 곧 중학생이 될 거라서요.
이제 그 물건들과 함께라면 중학교 수학 잘 해낼 수 있을 겁니다.
고맙습니다. 어? 근데 이게 뭐죠? 저는 중학교 수학 문제집 같은 거 주시는 건 줄 알고 왔는데.
<laughs> 제가 실은 중학교 수학을 가르치거든요. 그 물건들 속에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수학을 잘할 수 있는 비법이 숨겨져 있죠. 지금부터 그 비법을 말씀드릴게요.
수학 당근.
혹시 거기 제일 위에 있는 것 좀 주시겠어요?
제일 위에요?
네, 그거요.
이건가요? 네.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어, 사실 많은 학생들이 수학은 교실에서만 쓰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데 알고 보면 이 세상이 온통 다 수학이거든요.
온통 다요?
네, 그걸 보여주고자 제가 때때로 미국 뉴욕 레고 매장에서 제가 구입을 한 겁니다.
아, 잠깐만요. 뭔가 얼굴이 닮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 보시면 일 곱하기 일 레고 브릭 있잖아요.
네.
이걸 한 땀 한 땀 꽂아서 만든 제 얼굴이죠.
어.
그리고 기본 도형에서 제일 먼저 등장하는 게 도형의 기본 요소 점, 선, 면인데요.
음.
보시면 요 일 곱하기 일 레고 브릭 하나를 점으로 본다면 점이 지나간 자리 선이 되고요.
네.
선이 쭉 지나간 자리 면이 되고요.
네. 오, 그러고 보니까요, 이 점선면이 저도 금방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바로 이 레고의 기본 도형을 이해할 수 있는 비법이 숨겨져 있습니다. 기본 도형 단원에서는 점, 선, 면, 그리고 각을 이해하고 점, 직선, 평면의 위치 관계와 평행선의 성질을 공부합니다. 또한 삼각형의 작도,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대해 배우게 되죠.
수학 당근.
근데요, 이거 동전이에요?
어, 이거 동전 맞아요. 호주에서 사용되는 오십 센트짜리 동전입니다.
이야, 근데 모양이 좀 특이한데요? 원이 아니에요.
잘 보시면 열두 개의 모든 변의 길이가 같고 열두 개의 모든 내각의 크기가 같은 다각형 정 십이각형이죠. 아, 예전에 호주의 고등학생들에게 대학 입시를 위한 어떤 수학 문제가 이슈가 된 적이 있어요. 처음에는 매우 까다로운 문제인 줄로만 알았는데 막상 생각보다 쉬운 풀이가 있어서였는데요. 바로 요 오십 센트짜리 동전 두 개를 나란히 뒀을 때 요 각의 크기 구하실 수 있겠어요?
음, 어려운데요?
어렵죠. 그런데 요렇게 동전 하나를 추가하면 와, 가운데의 삼각형이요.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정삼각형입니다. 정삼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육십 도, 오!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 역시 육십 도가 되는 거죠.
음, 정말 쉬운 풀이가 있긴 하네요. 근데요, 이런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으면 어떡하죠?
오, 그럴 수 있겠네요. 아, 그래도 우리나라의 중학생이라면 충분히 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떡해요?
어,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평면 도형 단원에서요. 정 N각형의 한 외각의 크기 n분의 삼백육십 도라는 걸 배우거든요. 정 십이각형이면 n 대신에 십이를 대입하고 십이분의 삼백육십 도, 삼십 도가 나오네요. 이걸 두 배 하면 아주 쉽게 정답 육십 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평면 도형 단원에서는 다각형의 성질을 이해하고 다각형의 내각과 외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부채꼴의 중심각과 호의 관계를 이해하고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할 수 있게 되죠.
수학 당근.
근데요, 아까부터 뭘 그렇게 맛있게 드세요?
아, 이거요? 제가 얼마 전에 영국 런던을 다녀왔거든요. 거기에 엠앤엠즈 월드가 있더라고요. 거기서 저만의 특별한 엠앤엠즈 초콜릿을 만들어서 가지고 왔죠. 좀 드셔보실래요?
음, 음, 맛있네요.
맛있죠? 아, 제가요, 영국에서 이것도 사왔어요.
네.
영국 런던 근교에 해리포터 스튜디오가 있는데 이게 바로 영화에도 나왔던 바로 그 마법의 모자입니다.
마법 모자요? 그러면 진짜 마법 기능이 있어요?
원래 영화에서는요, 이 마법의 모자가 사람의 생각을 읽기도 하고 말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제가 한번 써볼까요?
음, 너는 수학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구나. 그런데 뭔가 걱정거리가 있네. 음, 나의 모습을 보고 입체도형인 원뿔이 떠올랐는데, 많은 학생들이 원뿔의 부피를 구할 때 밑넓이 곱하기 높이에다가 뭔가를 곱해야 하는데 그걸 계속 실수하는 게 안타깝다는 거지. 아, 그런 거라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너는 이미 그 해결 방법을 갖고 있으니까 말이야.
제가 어떤 해결 방법을 갖고 있다는 거지? 아... 입체도형 단원에서는 다면체와 회전체의 뜻을 배우고 구체적인 모형이나 공학 도구를 이용하여 그 성질을 공부합니다. 또한 입체도형의 겉넓이와 부피를 구할 수 있게 되죠.
수학 당근.
이게요, 마지막 물건 같은데요?
맞아요. 수학을 잘할 수 있는 비법이 담긴 마지막 물건, 바로 제기입니다.
근데 일반적인 제기 같진 않아요.
요게 제가 베트남에서 사온 건데요. 베트남 공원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많이들 요 제기차기를 하시더라고요. 혹시 같이 해보실래요?
와, 재밌어요.
어, 재밌네요.
아니, 근데 이게 수학이랑은 무슨 상관이죠?
어, 만약에 저희가 스무 번의 시도를 했고 그 결과가 이렇다면, 참고로 제기차기에서 제기를 차기 시작해서 땅에 떨어뜨리기까지의 동안을 세는 단위 가지라고 한대요.
네?
그러니까 이건 스무 가지의 결과인 겁니다. 이때 열 번 이상 스무 번 미만 성공한 건 몇 가지일까요?
어? 하나, 둘, 셋.
좀 복잡하죠? 그런데 이 자료를 이렇게 줄기와 잎 그림으로 나타낸다면 열 번 이상 스무 번 미만 성공한 건 몇 가지?
요렇게 일곱 가지?
맞습니다. 일곱 가지입니다. 보세요. 자료를 그냥 두는 것보다 상황에 맞게 정리하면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를 얻을 수 있죠? 자료를 수집하고 정리하고 분석하는 것. 그게 바로 통계입니다. 통계 단원에서는 자료를 줄기와 잎그림, 도수분포표, 히스토그램, 도수분포 다각형으로 나타내고 해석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또한 상대 도수를 표나 그래프로 나타내고 해석할 수 있게 되죠. 어떠세요? 기본 도형, 평면 도형, 입체 도형, 그리고 통계까지. 이제 이 물건들과 함께라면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수학 자신 있으시죠? 자,
잠시만요. 근데요, 제가 이걸 가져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왜요?
왜냐면요, 이거는 중학교 수학을 잘할 수 있는 비법이 담긴 너무나 소중한 물건들이잖아요. 선생님께서 수업에 잘 활용하셔야 우리 학생들이 수학을 더 잘할 수 있잖아요.
와, 정말 감사한 말씀입니다. 그래도 자녀분들이 좀 속상해하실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까 주셨던 그 초콜릿 있죠? 이거요. 이거면 충분해요.
엠앤엠즈 초콜릿이요?
네. 보니까요, 그 초콜릿 속에는 중학교 수학뿐만 아니라 중학교 전 과목을 다 잘할 수 있는 비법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정말 그렇네요. 중학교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비법! 엠베스트.